아, 반갑습니다, 방랑자님. 최근의 일들로 절 찾아오셨나 보군요. 확실히 불길한 시기니까요. 대부분 불가해한 걸 두려워하지만 저는 그런 걸 취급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답을 찾고 있군요. 이 룬으로 원하는 지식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전설에 따르면 신비한 피조물에서 빠진 조각이라고 하지요. 제어할 능력을 가진 자들에게 고대의 힘을 다룰 수 있게 해주는 강력한 무기지요. 하나 조심하십시오. 피조물은 케지스탄 지하에 있는 졸툰 쿨레의 고대 지하 전당 속에 묻혀 있으니 수백 년간 손길이 닿지 않은 채 쿨레가 직접 설계한 치명적인 함정들과 끔찍한 기계들의 보호를 받고 있지요. 하지만 설계자 졸툰 쿨레는 스스로의 지혜를 과신했습니다. 자만에 빠져 자기 작품을 내버렸고 결국 어두운 힘이 활개치며 그의 기계들을 타락시키고 지하전당의 힘을 차지했지요. 답은 심연 깊은 곳에 있습니다. 룬을 받으십시오. 그럴 용기가 있다면.
빙의된 겁니다. 악마가 들렸다고요. 저 사람들 보입니까? 지하전당이니 마법사니 보물이니 뭐니 하던 노인의 이야기를 들은 자들입니다. 딴엔 벼락부자가 될 줄 알았겠죠. 피, 벼락부자는 무슨, 이젠 말도 못하는 신세죠. 또 하나 갖고만.
룬?
지하전당에 이런 게 잔뜩 있죠. 이걸 가지고 마을로 돌아온 사람들은 다 악마가 들렸어요. 표식 좀 보세요. 마법단 불운의 상징이죠. 돕고 싶으신가요? 이걸 마을 밖 원래 있던 자리에 돌려놓으세요. 지하전당은 북쪽에 있습니다. 죽지 마시고요.
이게 틀림없다.
뭐야, 대체 무슨 일이지? 넌 누구고 황문실에서 뭘 하는 거냐? 내가 뭘 하는 거지? 악마? 아, 그래, 그래. 생각보다 빨리 전이 됐나 보군. 이제 아, 아. 관절이 말썽이군. 미안하네. 잠시 실례하지. 나는 칼데움의 아유잔일세. 이샤리의 마법학자지. 자네가 말한 악마는 말파스일세. 이곳을 타락시키고 자기 것으로 만들었지. 하지만 아직 돌이킬 수 있어. 알겠네. 그 악마는 기생충 같은 놈일세. 꼭두각시 놀이를 즐기면서 빙의할 수 있는 거라면 모조리 빙의해버리지. 마지막으로 봤을 때는 고작 붉은 안개에 불과했건만 지상에서 사람들을 빙의시킬 수 있다면 서둘러야겠네. 허리춤에 피조물을 달고 있군. 이건 청직이라네. 주인을 지키기 위해 만들어졌지. 집에서만 있으면 될 걸세.
어, 피조물.
이제 됐군. 따라오게. 위험에 처한 사람은 나뿐만이 아니니까. 내가 이곳을 지었네. 물론 혼자는 아니었지. 아홉 현자 마법단의 졸툰 굴레와 함께였지.
아는 이름인가 보군. 들으면 기뻐하겠어. 항상 자기가 유명해질 거라 믿었으니까. 따라오게. 서재에 없다면 적어도 쪽지라도 남겨두었을 걸세.
혹시 찾으라고? 아니야?
가세나! 졸투는 철저한 보안을 고집했네. 말파스는 그걸 적절하게 역이용했고. 이곳에는 함정이 설치되어 있네. 시간을 맞춰 피할 수 있지만 내가 성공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군. 자네가 전당 끝에서 스위치를 내리면 따라가겠네.
결국 나 혼자 가라는 얘기 아니야.
준비가 안 됐어. 기다려야 돼.
잘했네. 구조물을 막은 게 아니네. 저건 악마의 짓이지. 서재 졸톤! 진정 대답하게 졸톤 콜레! 여기 없군. 자존심으로 똘똘 뭉친 사람이 흔적도 없이 사라질 리가. 분명 무언가 있을 걸세. 신의 하는 버세계. 지난번에 꽤나 크게 싸웠던 것 같지만 그래도 우리의 협력을 우정이라고 표현하다니 정말 졸툰답군. 나가는 길에 물레를 파괴한 것처럼 써놓았군. 하지만 아직 발밑에서 웅웅거리는 것이 느껴지네. 잠깐, 저게 누구지? 나잖아. 분명 내가 맞는데. 내가 노인이라니. 대체 얼마나 오랫동안 여기에 있었던 거지?
젊은 마법사가 푹 잠들었지. 외로이 마음의 벽에 금이 간 채로.
내가 그를 취했다. 꿈을 새로이 만들어 주었지.
놈이 날 물레를 수리하게 만들었군. 이토록 오랫동안 놈이...
뭐야?
진한 차가 한 잔 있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괜찮네. 다시는 악마의 꼭두각시가 되지 않겠어. 잠시 시간을 주게. 관문실에서 만나지. 버러지 같은 도둑놈! 제발 좀! 말파스가 이 차원문을 닫고 있네. 물레로 내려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지. 스코스 글렌으로 가줘야겠네. 우리의 지하 전당 중 하나가 그곳에 묻혀있지. 피조물을 만들고 보관하는 타가소라네. 말파스가 더 많은 피조물을 만들고 있다면 지금 당장 알아내야만 해. 원래라면 차원문을 통해 순식간에 이동할 수 있지만 지금은 불가능하지. 걸어서 가기엔 길이 꽤나 복잡하니 입구가 있을 만한 위치를 표시해주겠네.
고마워. 어딘데 그 입구가. 아, 멀다.
내게서 가져갈 셈이냐. 내 손가락을 자르고 내가 직접 잘라주마. 손가락 한 개든 수천 개든 나는 언제나 그 이상이다. 나는 절대 죽지 않.
뭐 이렇게 떠들어 죽지 않는다고.
우려했던 대로군. 말파스의 영향력은 이제 성역 전체에 걸쳐 있네. 멀리서도 소통할 수 있는 더 나은 수단이 필요하겠지. 청지기를 용도에 맞게 개조해 줄 수 있지만 여기엔 필요한 재료가 없네. 하지만 졸투는 지하전당 주변에 덫을 촘촘히 깔아두었네. 덫이 작동하면 땅으로 진동이 갈 테고 지하전당을 방어하려는 피조물들이 이끌리겠지. 그걸 이용해야 하네. 피조물을 잡아 재료를 모아오면 필요한 걸 만들 수 있을 걸세.
좋아. 이제 멀리서도 연락할 수 있겠군. 이제 노인네.
이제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해야지. 악마를 물레에서 떼어낸 후 퇴마에서 죽이는 것이 내 계획이라네. 쉽진 않겠지만 분명 가능한 일이지. 조각난 봉우리로 가게. 그곳 산맥에 숨겨진 지하 전당에서 내 조각 도구를 찾아 가져오게. 길은 내가 안내하지.
저기 내 동생 광고수로.
좋아, 고맙네. 다음으로 넘어가지. 난 악마의 마법에 손을 대지 않았지만 피제레이는 그랬지. 피제레이의 옛 은신처를 찾아가 모을 수 있는 것은 전부 모아오게. 자, 지도에 표시해주지.
여기가 칼데움이라고. 그래, 그래 익숙한 거리라네. 어릴 때 이곳에서 놀곤 했지. 이 도시는 내 고향이었으니까. 대체 어떻게 된 거지?
말파스는 공포의 군주 알 디아블로스의 하수인이라네. 악마를 결박하려면 놈의 이름을 불러야 하지. 여기일세. 이 두 곳이 가장 좋아 보이는군. 그리고 알 디아블로스 제단도 꼭 있어야.
준비는 다 끝났네. 그렇다네. 하회자르의 지하 전당으로 가서 악마를 가둘 걸세. 일단 가두고 나면 물리적으로 모습을 드러내니 그때 직접 죽일 수 있지. 지하 전당 안에서 관문을 찾게. 나는 차원문을 열어 합류하지. 효과가 없군. 뭔가 다른 게 들어오고 있네.
내 자손이지. 내 자손은
말파스.
안 돼.
아무것도 아닌 게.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넌 실패했다.
항상 그래왔지. 넌 감당할 수 없을 정도가 됐고 사라질 생각은 없겠지. 여길 떠나야 하네. 서두르게. 어? 아, 아니, 그럴 리가. 괜찮지 않네. 물레가 오염된 것을 발견했을 때 졸툰이 이런 말을 했지. 이제 우리의 꿈과 다른 모든 꿈이 전부 끝났다고. 이제, 이제야 졸툰이 맞았다는 걸 알겠네. 되돌릴 방법이 없다는 것도. 물레는 망가졌네. 이미 악마의 손에 넘어갔지. 이제 뭘 해야 하는지 알고 있겠지. 물레를 파괴하게. 물레의 힘이 없다면 악마는 시들어 죽을 걸세.
뼈로, 척추로, 손가락으로, 심장으로
말파스.
기다려요. 분노가 부족해요.
분노가 충분하지 않다.
몰래로 가까이 가게 때가 됐네. 우리의 자손이 이렇게 죽는군.
알고 있네. 나는 이 순간이 너무 두려웠다네. 생각만 해도 끔찍해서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지. 악몽이 현실로 다가오고 꿈은 사라졌네. 하지만 그 모든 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살아있지 않나. 심장도 뛰고 내 의지대로 손을 움직일 수도 있고. 다 자네 덕분일세. 나를 해방하고 애써 외면하려 했던 걸 보여주었지. 고맙네. 진심으로.